안녕! 데미안 아저씨예요. 오늘 읽을 책은 뭘까요? 오늘 읽을 책은 시공주니어 출판사 네버랜드 픽처북스 세계 걸작 그림책 이백일 번 더 놀다 잘래요. 자, 그럼 한번 재밌게 읽어볼까요? 더 놀다 잘래요. 하루가 거의 끝나갑니다. 아빠가 닐스를 불렀어요. 저녁 먹자. 어서 와, 닐스. 늦었으니 얼른 저녁 먹고 자야지. 하지만 닐스는 밥 먹고 싶지 않아요. 게다가 자고 싶은 마음은 더더욱 없지요. 절대 절대 안 졸린걸요. 닐스는 더 놀고 싶어요. 장난감 기차를 갖고 놀거나 아빠랑 더 놀고 싶어요. 닐스는 배가 하나도 안 고파요. 그래서 음식을 뒤적거리다가 음식을 가지고 장난을 쳤어요. 아빠는 닐스가 그러는 게 마음에 안 들었지요. 우유 다 마시고 이 닦은 다음에 놀자. 아빠가 말했어요. 닐스는 혼자서 이를 닦을 수 있어요. 닐스는 그게 정말 자랑스러워요. 아빠는 닐스한테 구석구석 잘 닦으라고 했어요. 이를 다 닦고 나서 닐스는 얼굴을 씻어요. 세수 다 하면 목욕하기다. 아빠가 말하자 닐스가 외쳤어요. 싫어요. 아빠, 나 이제 놀 거예요. 닐스가 집안을 우당탕 뛰어다녀요. 아빠, 나 잡아보세요. 닐스는 신이 나서 소리쳤어요. 아빠랑 잡기놀이 하는 게 가장 재밌으니까요. 하지만 닐스는 결국 목욕을 하게 되었지요. 아빠는 닐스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싹 씻겨주었어요. 씻으니까 기분 좋지? 그렇지? 아빠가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주며 말했어요. 아빠, 이제 우리 숨바꼭질해요. 닐스가 열까지 세고 그 사이에 아빠가 숨었어요. 아빠는 대체 어디 숨었을까요? 찾았다! 닐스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래, 그래. 닐스가 아빠를 찾았구나. 아빠는 하하 웃으며 닐스를 공처럼 휙 던져 올렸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닐스는 이 놀이가 참 좋아요.
자, 이제 자야지. 아빠가 말했어요. 아빠, 그럼 자기 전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책 읽어주세요. 닐스가 아빠를 졸랐어요. 제발요, 제발요. 아빠는 닐스가 해달라는 대로 닐스가 좋아하는 그림책을 읽고 또 읽고 또 세 번이나 읽어주었어요. 이제는 진짜 자야 한다, 닐스. 아빠, 난 하나도 안 졸려요. 춤추고 싶어요. 닐스는 쿵쿵거리며 춤을 추었어요. 자기 방을 왔다 갔다 하며 신나게 추었지요. 닐스와 아빠는 닐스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에 맞추어 같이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아빠가 지쳐서 더 이상 추지 못할 때까지요. 그만 이불 덮고 자자. 아빠가 말했어요. 아빠 목말라요. 그렇게 놀았으니 목이 마른 게 당연하지. 아빠는 한숨을 푹 쉬고 닐스에게 물을 떠다 주었어요. 아빠 쉬 마려워요. 화장실에 갔다 온 닐스는 얼른 아빠 무릎에 앉았어요. 아빠, 내가 좋아하는 노래 불러주세요. 네? 아빠가 입을 쩍 벌리고 하품을 해요. 좋아. 하지만 이게 마지막이야. 더는 안 돼. 닐스와 아빠는 닐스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소리 높여 불렀어요. 아빠는 닐스의 뺨에 뽀뽀를 쪽 해주었어요. 그러고 나서 잠이 들었지요. 닐스가 아니라 바로 아빠가요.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도 같이 놀아요. 닐스는 잠든 아빠 곁에 바싹 붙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꿈나라로 떠났답니다. 끝! 여러분 어땠어요? 닐스는 자기 전에 아빠랑 밥도 먹고 목욕도 하고 치카치카도 하고 세수도 하고 숨바꼭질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춤도 추고 물도 마시고 쉬도 했어요. 그렇죠? 어린이 여러분은 엄마 아빠랑 밤에 자기 전에 어떤 걸 해요? 어떤 걸 하는지 오늘 집에 가서 한번 닐스랑 비교해 보세요. 알겠죠? 그럼 데미안 아저씨는 더 재밌는 책으로 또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